안녕하세요. 국회는 지금 백일홍입니다. 여소야대의 이십 대 국회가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구일 마무리되고 이십일 대 국회가 삼십 일부터 시작됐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여당이 압승을 거두면서 이십일 대 국회는 여대 야소의 틀이 형성됐는데요. 민주당이 지난 선거에서 백팔십 석 이상의 의석수를 확보해 제일 당의 자리를 얻어 앞으로 국회 운영의 주도권을 잡게 됐습니다. 이들이 만들어갈 이십일 대 국회, 그 첫 시작을 국회는 지금에서 자세히 짚어봅니다. 키워드로 보는 국회는 지금. 오늘 살펴볼 키워드는 이십일 대 국회 원구성입니다. 새 국회가 발족하면 원구성이란 걸 하게 되죠. 국회의원의 임기는 사 년이지만 의장, 부의장, 상임위원장, 상임위원의 임기는 이 년입니다. 따라서 이 년마다 새롭게 의장단과 상임위원회 구성원을 정하는 절차가 필요한데 이 절차를 바로 원구성이라고 합니다. 지난 사 일오 총선거에서 민주당이 승리하면서 여당이 거대해지고 야당이 적은 여대 야소의 구조로 재편된 이십일 대 국회. 현재 원내 정당별 의석수는 어떨까요? 먼저 화면으로 살펴보시죠. 민주당은 백칠십칠 석으로 국회 전체에서 오십구 퍼센트, 미래통합당과 한국당은 전체에서 삼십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게 됩니다. 나머지 정의당, 국민의당, 열린민주당은 한 자릿수를 넘지 못했죠. 국회에서 제일 당이자 다수당이 되면 국회 의석수 삼백 석 중 이백 석 이상의 찬성과 재적이 필요한 개헌을 제외하고 국회 입법과 패스트트랙, 필리버스터 저지 등 대부분의 권한이 가능해지는데요. 다수당이 된 만큼 국회의장 역시도 민주당에서 선출된 가능성이 매우 높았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이십일 대 국회의장 후보로는 최다선인 박병석 의원이, 부의장 후보로는 이번 총선으로 사선에 오른 김상희 의원이 추대됐습니다. 절차적으로는 유월 초 본회의를 거쳐야 하지만 국회의장과 부의장석이 원내 제일 당의 몫인 만큼 사실상 의장단으로 확정된 거나 다름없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국회 상임위원회의 위원장입니다. 국회 상임위원회는 국회 속의 국회로 각 정부 부처의 정책과 예산, 인사 등 굵직굵직한 현안들을 다루는 위원회를 말합니다. 원구성 법정 시한은 유월 팔일인데 어떤 상임위원장을 어느 당이 차지하느냐에 따라 정당의 권한이 달라지기 때문에 여야 모두 신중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백칠십칠 석을 차지한 더불어민주당이 상임위원장을 몇 석이나 가져갈지 관심이 모였습니다.
국회 상임위는 상설 상임위와 비상설 상임위를 합쳐 열여덟 개 내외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이번엔 과연 어느 정당이 어떤 상임위원장을 가져가게 될까요? 이십 대 국회 원구성을 보면서 이십일 대 국회의 원구성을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총 열여덟 개의 상임위원회에서 민주당이 위원장으로 있었던 위원회는 아홉 개였고 통합당이 위원장으로 있었던 위원회는 여덟 개, 민생당은 한 개의 위원장을 맡았습니다. 예를 들어 이십 대 국회에서는 민주당이 백이십팔 석, 통합당이 백십이 석으로 열여섯 석의 차이만 났었기 때문에 양당의 위원장 수가 비슷했지만 이십일 대 국회 의석수를 고려하면 민주당은 열 개에서 열두 개, 통합당은 여섯 개에서 여덟 개의 상임위를 배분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법으로 정해놓은 비율은 없기 때문에 장담할 수는 없다는데요. 그런데 지난 이십칠 일 여야 간 열린 원구성 첫 협상에서 여당이 전체 상임위원장을 맡겠다고 압박하자 야당은 그럴 바엔 국회를 없애라고 반발했습니다. 여야가 이 같은 논리로 벌이는 샅바싸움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십이 년 전 십팔 대 국회 원구성 협상 때도 같은 기싸움이 벌어졌습니다. 데자뷔와 같은 샅바싸움을 벌였던 십팔 대 국회는 원구성에 팔십팔 일이 소요됐었는데요. 원구성 법정 시한은 유월 팔 일, 그 전에 마무리될 수 있을까요? 중요한 건 강한 힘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사용하느냐가 관건입니다. 그동안 국회 역사상 이렇게 한 정당이 과반 이상의 의석수를 차지한 건 전례가 드문 일이었죠. 특히 범진보 진영이 백구십 석을 차지한 건 더욱 전례 없는 일입니다. 개헌을 제외하고는 모든 입법 과정에서 야당의 협력이나 공조 없이도 민주당 단독으로 법을 상정해 처리, 통과시킬 수 있는 힘을 얻게 된 만큼 그동안 야당과의 정쟁으로 문재인 정부 전반기에 지지부진했던 입법 활동이 활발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야당과의 협력과 공조는 분명 필요합니다. 반대를 위한 반대만 내세운 야당이 아니길, 또 강한 힘을 지혜롭게 사용할 줄 아는 여당이 되길 바랍니다. 이십일 대 국회 원구성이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국회는 지금에서 함께 지켜보시죠. 법을 통해 국민들은 옳고 그름을 판단합니다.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 법은 계속 바뀌거나 새로 만들어지기도 하죠. 발의된 법안들이 국회의 문턱을 넘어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는 법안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국회는 지금에서 국민들과 함께 지켜봅니다. 국회는 지금 이번 주 살펴볼 입법 예고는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공동주택에서 나오는 플라스틱이나 비닐과 같은 재활용 쓰레기를 수집, 운반하는 업체들이 경영 위기를 호소하며 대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코로나십구 시대에 이은 쓰레기 대란이 올 거란 전망인데요. 코로나십구로 배출량은 폭증했는데 해외 수출은 막혀 수집과 운반, 선별과 처리로 이어지는 재활용 사이클이 거의 마비된 지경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문제는 처리할 길이 없다는 겁니다. 수도권 매립지 수명이 이천이십오 년으로 이제 겨우 오 년도 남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쓰레기 매립을 시작해 이천 년 시월 매립 종료된 제일 매립장은 이미 골프장으로 변신했고 제이 매립장은 이천십팔 년 시월 매립 종료됐습니다. 제삼 매립장이 이천십팔 년부터 사용 중인데 앞으로 사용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까지라고 합니다. 이는 이천십팔 년 사월 수도권 일부 공동주택에서 재활용 폐기물 수거를 거부한 상황에서 불거진 어쩌면 그 이전부터 발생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국회가 나섰습니다. 문진국 의원 등 열한 명이 발의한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인데요. 국민 생활과 밀접한 폐지, 폐유리병, 폐비닐 등 주요 품목에 대해서 재활용 폐기물 처리 전 과정에 대한 공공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시장 변동 위험을 예방할 수 있는 시장관리 전담기구를 설치해야 한다는 이유로 신설됐는데요. 재활용 시장 변화를 상시 모니터링해 이상징후 발생이 예측되면 비축 등의 선제적 대응을 통해 재활용 시장 안정화를 도모할 수 있는 재활용시장관리센터를 설치하고 그 운영을 폐기물 관리 전문기관인 한국환경공단에 위탁하자는 내용입니다. 이 법안이 과연 쓰레기 대란을 막아줄 근본적인 대안이 돼줄 수 있을지, 현 재활용 시장의 구조부터 법률적인 부분까지 환경 전문 변호사와 함께 풀어보시죠. 환경부 공무원 출신 아버지 영향으로 한강유역환경청, 한국환경공단 고문 변호사로 활동하면서 환경오염 피해 주민의 전문성 있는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대한변호사협회 환경전문 변호사인 진실 변호사와 함께 이 법안이 발의됐을 때 국민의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지 지금부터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그게 이제 폐기물관리법 제십사 조에 나와 있는데, 이제 폐기물관리법 제십사 조에 보면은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뭐 시장, 군수, 구청장은 관할구역에서 배출되는 생활폐기물을 처리하여야 한다라고 규정돼 있어서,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제 생활폐기물의 수집, 운반, 처리에 관한 기본적인 의무가 지방자치단체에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이제 그 지방자치단체가 폐기물 처리 의무를 갖고 있는데 실제 운영되는 것을 보면 약간 이원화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아파트나 공동주택 같이 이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잘 분리수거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값어치가 높아요. 거기서 나오는 그런 거를 이제 유가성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러니까 거기에는 잘 분리가 돼 있고 종이 같은 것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 같은 경우는 지자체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수익성이 있다 보니까 그 민간 업체가 공동주택과 직접 계약을 체결을 해가지고 수집 운반 처리를 하면서 거기서 수익을 내고 있어요. 이제 그 외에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자체가 직접 수집 운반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이원화되어 있는 게 현 구조이고요. 이번에 그 개정안 내용을 보면은 어 이제 일 항에 환경부 장관은 재활용시장 안정을 도모하고 재활용을 촉진하기 위해 재활용 가능자원 등의 시장 정보를 수집 활용하고 적정한 관리 조치를 수행하는 재활용시장관리센터를 설치 운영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적정한 관리 조치를 수행할 수 있다는 내용이 법에 들어간 거죠. 예전에는 이제 시장 가격이나 조사 동향 같은 것만 이제 올렸는데 거기에 따라서 이제 필요하면은 얘네가 직접 적정한 관리 조치를 할 수 있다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관건은 그 적정한 관리 조치가 뭔가입니다.
음,
근데 지금 적정한 관리 조치가 뭔지 안 나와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제 생각으로는 명확성 원칙에 반할 위험이 있거든요.
명확성 원칙.
네, 법률은 명확해야 되니까 누가 보더라도 여기 적정한 관리 조치가 얘네가 어떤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되는데, 그냥 적정한 관리 조치를 수행한다라고만 나와 있어가지고 어떤 게 적정한 관리 조치인지 모르는 거죠. 가령 예를 들어서 이 재활용시장관리센터가 그 시장 안정을 해치는 어떤 뭐 기업에게 뭐 과태료를 부과하거나 무슨 어떤 행위를 중단하라라는 조치를 할 수 있는지 그런 구체적인 내용이 아직 아무것도 안 나와 있어요. 근데 어떠한 권한을 위임했는지를 알 수 없는 상황에서 그냥 재활용시장관리센터가 자신의 판단만으로 이런 것도 할 수 있다, 이런 것도 할 수 있다고 했을 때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원재활용법 제삼십사 조의 십에 근거해서 어떠한 조치를 했을 때 그 처분을 받은 그 민간 조직, 민간 업체가 너네가 무슨 권한으로 나의, 우리에게 이런 처분이나 이런 불이익을 주느냐라고 했을 때 이 조항을 걸고 넘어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조치를 취할 수 있다고 법제화가 된 건데 그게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는지 법에서 좀 명확하게 규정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어, 시행령에서 정하는, 시행령에서 구체적으로 정하는 것 같이 적정한 관리 조치를 수행한다라고 해놓고 시행령에서 구체적인 내용을 정하든가 해야 되는데, 지금 규정은 보면은 그냥 적정한 관리 조치라고만 나와 있어요.
저는 이제 재활용시장관리센터가 그, 그 기존의 환경공단의 티에프가 하듯이 재활용 가능 자원 등의 시장 정보를 수집 활용하고 이런 것들을 좀 더 체계적으로 하고 그런 건 좋은데, 여기에서 그치면 안 되고 말씀드렸듯이 이 가격 연동 계약 방식을 좀 더 법적으로 구속력을 갖게 하는 어떠한 좀 조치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환경 전문 변호사의 시각에서 본 이번 주 입법 예고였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불확실성이 높아진 지금 재활용업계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공공의 선제적 대응과 지원이 불가피해진 상황입니다. 택배 물량이 늘면서 재활용 폐기물도 함께 늘어난 현 시점에 재활용품을 적정하게 분리 배출하는 국민들의 협조가 필요한데요. 입법 예고뿐만 아니라 우리 생활 속에서 재활용 쓰레기를 줄이는 노력도 함께 해야겠습니다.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이 국회 문턱을 넘을 수 있을지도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십일 대 국회 개원을 앞두고 일하는 국회법 힘싣기에 나섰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당내에 설치한 일하는 국회 추진단의 첫 전체 회의를 열고 일하는 국회법을 여야 공동으로 발의했는데요. 이 법안을 이십일 대 국회의 일 호 통과 법안으로 하자는 구체적인 목표도 세웠습니다. 전반기 이 년을 맡을 국회의장단 후보들은 확정됐거나 확정을 앞두고 있는데 법정 시한 내 개원을 지키지 못한 역대 국회가 적지 않았듯 이십일 대 국회 역시 원구성부터 염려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최대 쟁점은 법제사법위원장 배분법과 법사위의 체계, 자구심사 권한 폐지 여부인데요. 이십일 대 국회 첫 국회의장으로 사실상 확정된 민주당의 박병석 의원은 이십일 대의 목표는 싸우지 않고 일하는 국회, 국민으로부터 신뢰받는 국회를 만들기 위한 국회 개혁이라고 말했습니다. 새 국회 임기를 시작하면서 국회의장 내정자와 양당의 원내대표가 내세운 슬로건이 일하는 국회, 싸우지 않는 국회라는 점이 실망스럽기도 하지만 이십일 대 국회가 이 슬로건에 실천으로 응답하길 바랍니다. 다음 주 국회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국회는 지금에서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국회에서 있었던 한 주 이슈들을 영상으로 정리해드리면서 국회는 지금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역대 국회 개원 상황을 보면 구월 일일 정기국회 개회 전까지 겨우 협상을 해서 개원을 한다든지 지연된 사례가 많았습니다만은 이번에는 법정기일을 준수했으면 하는 것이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다만 협상이라는 것은 상대가 있고 하니까 역지사지해서 서로 입장을 잘 챙기면 아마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특별히 이번에 압승을 한 민주당에 대해서는 야당일 때 입장을 조금만 좀 고려하시면 저희들 입장을 잘 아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첫 출발인데 좋은 성과가 도출됐으면 좋겠습니다.
방금 주호영 대표님께서 가장 제가 오늘 듣고 싶어 했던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의 어떤 잘못된 관행, 예를 들면 어, 회기를 시작하기 위한, 국회를 열기 위한 협상을 아주 어, 지난하게 한다든지 하는 일은 이제 더 이상 없어야 되지 않을까. 정해진 날짜에 정해진 회의가 아, 시작되고 그런 방향으로 개혁하고 혁신을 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기회에 아, 우리가 일하는 국회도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조금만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어, 민주당이 백팔십 석 가까이 되니까 혹시 일회 전술로 저희들을 압박하는 것이 아닌가. 기본적으로 국회는 어, 헌법상 삼권분립에 따라서 행정부를 견제하고 감시하는 그런 역할인데 너무 일에 치중하다가 제대로 된 일을 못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우려도 또 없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민주당이 하기에 따라서 어, 저희들도 적극 호응해 줄 수도 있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하여튼 어, 원만한 합의에 이를 수 있도록 서로가 노력하자는 그런 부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언론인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저 효율적인 저 협상을 위해서 저, 저 비공개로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용서? 뭐를 용서를 합니까? 뭘 가지고 와야, 무엇이면 가지고 와야 용서를 하지요. 예? 하든가 안 하든가 그하는데 뭐를 용서, 용서? 보니까 엄청나더구나. 그것은 검찰에서 할 것이고 제가 무엇을 용서를 합니까? 이름도 성도 없는 용서?
자기 마음대로 했으니까 그거는 자기 마음대로 어? 하든지 말든지 하는 거지. 저한테 하던 책을 미룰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물어볼 필요도 없지 않습니까? 용서를 뭐 때문에 용서를 바랍니까? 예? 그거 아니라도 서로 여러 수십 만 가지를 제가 다 말씀을 못 드립니다. 속이고 이용하고 재주는 고미하고 돈은 떼사람 받아 먹었습니다. 제주를 삼십 년 동안 제조했습니다. 그 돈은 떼사람 받아 먹었습니다. 이런 것도 모르고 무엇을 용서를, 용서를 바랍니까?
더불어민주당 당선인 윤미향입니다. 지금까지 저에게 제기된 문제에 대해 국민들에게 설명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삼십 년 평탄치 않았던 정대협 운동 과정에서 더 섬세하게 할머니들과 공감하지 못한 점, 한시라도 더 빨리 한 분이라도 더 살아 계실 때 피해자분들의 명예를 회복해 드려야겠다는 조급함으로 매 순간 성찰하고 혁신하지 못한 저를 돌아보고 또 점검하고 있습니다. 저와 저희 가족의 주택 매입은 어떤 경우에도 정대협 활동과 무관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저는 급여를 받으면 저축하는 오랜 습관이 있습니다. 주택 마련과 딸의 학비, 그리고 조금이라도 안정된 삶을 꿈꾸기 위한 제 나름대로의 최소한의 생활 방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정의연, 정대협 활동을 통해 강연, 원고, 책 인쇄 등 특별 수입은 기부해 왔습니다. 지금까지 쏟아진 의혹에 대해 부족하나마 진솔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보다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겠지만 현재 검찰 조사를 앞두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양해 바랍니다. 다시 한번 국민들과 피해 할머니들의 기대와 응원에 부합하지 못하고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합니다.